안녕하세요. 성훈이 나르샤 TV 7월 29일 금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한 주 그리고 또 7월 한 달 매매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금요일 특징 종목 그리고 다음 주에도 체크해 봐야 될 종목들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시는 종목은 이루온이고요. 자, 이루온은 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워낙 또 끼있게 움직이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아침에 여기 9시 시작할 때부터 이루온을 바로 또 들어가면서 공략한 이유 그리고 뭐 밑에 아이퀘스트 또 여러 종목 있는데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루온을 어제 모양이 이쁘지가 않았어요. 그죠? 어제 차트 모양이 음봉으로 밀리면서 이쁘지도 않은 상황이었지만 거래가 없이 음봉으로 밀린 상황에서 자, 그간은 양봉으로 한 번씩 올라갈 때 또 끼있게 움직이는 모양을 계속 보여줬고요. 아침에 동시호가에서 얘가 또 8시 40분 시작하고 뭐 상한가 움직임도 보여주고 다시 한 8시 50분 정도에 쭉 내려놓더니 한 8,000, 아니야 2,500원 뭐 이런 내외에서 계속 동시호가 올려가면서 아까 9시에 스타트를 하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분봉 보시면 아침에 조금 아쉽다라는 거는 제가 동시호가부터 시작하는 가격부터 밑으로 좀 깔아놓는데 아래는 잡질 못하고 또 아침에 또 이제 시가 부근에서 잡힌 부분만 또 강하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또 상승을 줬었던 이런 종목이고, 자, 일봉에서 매도 타이밍은 어디요? 자, 우리가 항상 체크하는 306 자리에서 물량 조절은 제가 항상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자리고, 자, 다행히 또 그런 자리 넘지 않고 또 다행히 좀 고점에서 잘 매도되고 나왔던 이런 종목이고요. 아까 밑에 있었던 아이퀘스트, 자, 아이퀘스트도 최근에 무증 관련한 이슈 관련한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입니다. 자, 아이퀘스트도 아침에 분봉 시가부터 밑에 깔아놓은 거 다행히 좀 잡혔어요. 그래서 이 종목도 이런 9,500원 내외에서 아래에서도 좀 잡혔었던 종목 올라가면서 10,000원, 10,000원 round figure 요 가격을 이때 가격 넘지를 못하더라고요. 10,050원인가 간 다음에 넘지 못해서 아침에 익절한 거 그리고 또 빨리 빠져나왔었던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 또 같이 무증 이슈 있었던 이런 종목 인포바인이 있었죠. 자, 인포바인 보기 전에 어제 피코그램도 마찬가지 무증 이슈로 제가 이렇게 관련한 종목들 같이 좀 말씀을 드리면서 그 이제 G2파워 움직일 때 이런 이슈 있는 종목들 얼마 전에 그저께인가요? 이렇게 좀 차트들 다 체크하면서 말씀드렸었던 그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묶음 같이 또 같은 테마 안에서 움직이는 종목들 같이 또 서로 치고받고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잘 보자라고 말씀드렸고, 피코그램이 어제 이런 자리를 치고 올라가는 이런 상승을 먼저 보여줬으면서 제가 인포바인도 차트 모양 비슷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제 인포바인은 이런 앞선 자리 넘지 못하고 마감을 했었는데 오늘 제가 인포바인을 좀 제일 늦게 한 9시 5분 좀 넘어선가 아마 봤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아침에 시가가 우선 좀 플러스로 이렇게 좀 시작을 하면서 이런 앞선 자리 부근에서 시작을 했으면 얘 먼저 들어갔을지 몰라요. 그런데 얘는 또 이제 시가가 살짝 마이너스에서 시작을 했는데 아침에 분봉에 움직이는 힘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한 38,000원 이런 가격에서 들어간 게 다행히 또 잘 상승을 해주면서 끝에 크게 밀리지 않고 조금 여유 있게 많이 지켜보다가 좀 나왔었던 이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같은 테마 안에서 움직이는 종목들, 또 이슈 있는 종목들 말씀드릴 때 잘 그룹핑해서 종목들 체크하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오늘도 뭐 난리가 났는데 제가 어제 종목들 여러 개 쭉 말씀드리면서 신규 신재생 에너지로 처음에도 이슈 받았었던 대명 에너지고요. 자, 어제도 한번 체크해 드렸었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어제 그 뭐 태양광 풍력 쭉 말씀드릴 때 이런 또 대명 에너지도 이런 21선 어제 자리 안착한 이런 움직임, 어제 움직임이 얘는 오히려 세게 나오지 않았었죠. 그러면서 이런 30분 봉에서 올라탔어요. 자, 30분 봉 이런 자리 306 자리 올라타고 나서 오늘 갭으로 시작을 하더니 와, 상한가로 아침부터 일찌감치 멋지게 올라간 종목입니다. 자, 그 외에 어제 또 얌전했었던 세아제강지주도 어제 도지로 움직이지도 않고 얌전히 있더니 오늘 또 11% 상승을 하는 움직임이 보여줬고요. 자, 그 외에 지금 하나, 잠깐만요. 종목들이 조금 섞여서 그 외에 네, 뭐 한화솔루션도 마찬가지 어제 강하게 올라선 이후에 플러스로 올라섰는데 오늘은 현대에너지솔루션이 난리가 났죠. 그래서 어제 또 시간외에서 움직임이 좀 나오더라 했는데 갭으로 뜬 다음에 밀리지도 않고 바로 치고 가면서 오늘 또 강하게 올라가면서 23% 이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동국S&C. 자, 동국 S&C는 최근에 제가 이제 뭐 720선 이런 자리 말씀도 드렸었고 최근에 이런 306 자리 올라왔습니다라고 말씀드렸고 이런 지지되는 자리 이런 5,700원, 800원대에서 말씀을 드렸었던 요 종목인데 다행히 어제 또 상승을 했었고 오늘은 또 어마무시하게 앞선 고점 자리를 치고 올라가는 대량 거래와 함께 강한 움직임을 보여서 그리고 또 그 자리를 안착하는 움직임, 그래서 오늘 13% 정도 상승을 했는데 계속 좀 추이를 봐야겠죠. 그리고 씨에스베어링도 어제 306 안착한 이후에 오늘 또 종가로 7.4% 상승을 했고요. 씨에스베어링 움직이면 윈드도 움직이죠. 5% 상승, 삼강 엠앤티도 앞선 고점 자리까지 올라서는 이런 움직임 보여줬고요. 자, OCI 어제 306 자리 붙여놓는다 했는데 오늘 306 위에서 상승을 하면서 종가 7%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갭으로 떴었던 에스에너지는 뭐 갭으로 뜨고 나서 좀 가는 듯 하다가 바로 밀리면서 또 종가로 4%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신성 이엔지도 마찬가지, 306 위에서 스타트를 하면서 좋다, 얘 오늘 사고 치지 않을까 싶었는데 바로 힘없이 얘도 또 꺾여서 내려오더라고요. 그리고 SDN도 오늘 또 갭으로 뜬 다음에 이렇게 내려온 종목들, 그리고 또 힘있게 올라간 종목들 잘 체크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그 우림피티에스, 지금 제가 뭐 삼성 관련해서도 말씀드리고, 이제 우림 PTS는 우리가 여기 예전부터 보면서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고요. 뭐 처음에 로봇으로 관련 관심 가지면서 작년부터 이렇게 움직일 때 계속 봤었던 종목이고, 로봇 관련해서 또 재건 관련해서 움직이고, 그 다음에 삼성 M&A 관련해서 움직이지만, 그리고 또 이런 61선 지지받는 자리에서 이번 주에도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렸었던 종목 오늘도 강하게 또 한번 상승을 해주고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삼성 M&A 관련해서도 있기 때문에 이재용 사면 관련해서도 이슈 나오면 움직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그 종목이고, 그리고 얘는 풍력 관련해서 또 발전설비 관련한 또 이런 또 업무가 있다 보니까 또 이제 관련 종목으로 또 밀리지 않고 오늘 자리를 잘 버텨줬습니다. 이런 종목들 잘 체크해서 보시고, 그 다음에 현대일렉트릭도 오늘 앞선 고점을 돌파하는 8.9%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신재생 이런 움직임과 함께 이런 인프라 관련한 종목들, 효성중공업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720선 자리 바닥 다지고 오늘 이렇게 또 8.9% 이렇게 또 상승한 이런 종목들이 있었고요. 또 그리고 현대로템이 와, 오늘도 또 치고 올라가는 이런 흐름이 보여주면서 6.4% 상승을 했습니다. 뭐 연일 뭐 뉴스에서 계속 때려주면서 좀 계속 좀 방향을 잘 잡고 있고요. 또 어마무시하게 오늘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laughs> 움직임이 나왔죠. 자, 전에도 막 이런 자리에서 우리 선 긋고 막 55,000원 얘기한 것 같은데 오늘 66,000원이 넘는 이런 가격까지 올라왔다가 종가 20% 40, 60, 64,000원에 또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오늘 멋지게 마감을 했습니다. 자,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움직이면서 뭐 한화 또 바닥에서 거래 터지면서 이런 또 720선 이때 이렇게 지지받고 저항받고 못 올라갔다가 오늘 그 자리까지 올라가는 움직임, 한화 올라가면서 뭐 트루윈도 이렇게 거래 터지면서 이렇게 올라간 관련 종목들 움직임이 있고요. 자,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나 이런 또 방산주 움직임과 함께 LIG넥스원, 자, LIG넥스원도 지금 앞선 고점 돌파하는 이런 또 강한 움직임과 함께 6.2% 상승을 하면서 이런 방산주들 움직임 또 좋은 흐름이 잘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오늘 폐플라스틱 관련해서 또 세림비앤지가 사고 치면서 이런 또 앞선 고점, 우리 여기 체크해 놨었던 이런 또 가격 넘어서면서 앞선 고점까지 돌파하고 또 종가로도 안착을 하는 이런 움직임이 보여주면서 종가 19% 넘는 흐름을 잘 보여줬고요. 거래도 많이 터졌고, 자, 움직임 계속 잘 체크해야 되고요. 관련해서 뭐 한창도 바닥에서 올라왔지만 306짜리 안착하지 못하는 조금 아쉬운 모양을 만들어 놨습니다. 얘도 워낙 요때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고 306짜리 지지되는 자리에서 한번 더 슈팅이 나왔었던 움직임인데, 자, 다음 주에도 한번 올라올 수 있는지 보도록 하고요. 또 에스폴리텍도 마찬가지 관련해서 올라오긴 하지만 또 306 이런 자리 또 콕 찍고 나서 윗거리 맞고 내려온 이런 흐름이 보여졌습니다. 자, 그리고 좀 뜬금없었던 게 이제 센트랄모텍. 얘는 또 아침부터도 아니고요. 장 후반에 또 점심때 이후에 올라가면서 정말 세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면서 상한가로 마감을 했었던 이런 센트랄모텍, 우리가 여기 바닥에 거래 터지면서부터 관심 갖고 의견 드리면서 말씀드렸었던 종목이고, 제가 이때 말씀드리고 그때 구독자분께서도 이때 이제 올라올 때 익절하면서 또 이제 수익 났다라고 했었는데, 와, 또 결론적으로는 또 이렇게 눌러놓고 잘 팔았다 했던 게 오늘 또 이렇게 또 그거를 정말 알 수가 없는 게 아쉬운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정말 매도를 잘한 건지 발매도인지는 정말 나중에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익절은 항상 옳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또 참고하면서 다음에 매매할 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뭐 압타머사이언스, 압타바이오가 오늘 상한가로 올라왔죠. 그래서 지금 이틀 전에 한번 올라온 이후에 어제 음봉으로 또 거래 없이 내려놓고 오늘 또 상한가로 요 종목도 또 이제 아침에는 밀려 내려오나 오늘도 내려오나 보다 싶었어요. 거래 한번 올라오고 나서 그러더니 또 이런 30분봉 306 자리에서 스타트를 하더니 강하게 올라온 종목들, 오늘 뭐 오후에도 정신없이 올라오는 종목들 많았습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봤었던 압타머사이언스도 오늘 한번 장중에 슈팅을 줬었던 종목, 요때도 이제 거래 들어오면서부터 관심 갖고 306 넘지 못하고 내려왔었던 이런 종목인데 이렇게 한번 슈팅을 줬었던 종목들이 있고요. 자, 우리 신규주 보던 종목들 잠깐 체크하면 세아메카닉스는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자리 안착을 해야, 요 종목 이름 8,000원짜리 안착을 해야 좀 더 상승을 볼 수 있다라고 하면서 어제 그 자리 윗꼬리 찍고 내려와서 오늘도 마이너스 4.9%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다시 또 안착을 하면서 상승을 하고 이런 자리 올라올 때 체크해서 보시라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청담 글로벌은 방향을 다시 또 위로 좀 잡는 듯 하죠. 자, 요 자리 이제 다음 주에 이런 12,000원 안착되는지 보면서 추가적인 상승 한번 움직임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프롬바이오도 마찬가지 이렇게 체크해 놓고 10,000원 안착하는지 보자. 장중에는 오늘도 10,000원 살짝 올라오는 듯 했지만 또 종가로는 9,680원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장중에 잘못 따라가다가는 또 이렇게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종가 확인하면서 조금 더 주더라도 확인되는 자리에서 우상향 기대하면서 보자라고 의견 드리고 있고요. 또 오늘 또 부산주공이 이렇게 또 체크된, 이렇게 또 790원 요때 자리에서 한번 슈팅을 줬었고, 요때도 자리 깨지 않았었던 자리, 그리고 거래 없이 최근에도 이런 자리를 지켜주더니 오늘 장중에 한번 슈팅을 주고요. 이 종목도 한 17% 넘는 상승을 보여준 이후에 또 윗꼬리 남기고 61선 맞고 내려와 있습니다. 유신도 마찬가지고요. 유신도 이렇게 또 체크해 놓은 요때 고점 자리에서 36일선 우리가 반등 보는 이런 자리에서 또 어제 이번 주 또 도지로 보여주더니 오늘 장중에 한번 이렇게 슈팅을 주면서 또 이런 앞선 고점은 이렇게 또 체크 한번 해놓을까요? 이렇게 또 못 넘어갔는데, 자, 다음 주에 이런 자리 또 한번 도전하는 움직임 나오는지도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고점 관련해서 말씀드렸었던 또 종목들은 비엠티 제가 이렇게 가격 체크해 놓고 최근에도 이 자리 넘었죠. 넘고 나서 오늘도 도지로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이런 자리가 지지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파 관심으로 말씀드렸던 로봇 종목 하나 기억나시는 게 있나요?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자, 이렇게 지금 가격 딱 그어놓고 여기서 올라올 때 여기 306 맞고 다시 한번 반등 주고 요 박스 안에서 움직이고 있었죠. 그러면서 이번에도 306 자리에서 슬금슬금 올라오면서 또 얘도 지수 상관없이 계속 우상향하면서 자리 붙여놓길래 요 자리도 돌파하는지 요 종목도 보자라고 했는데 오늘 그 자리에서 4.3% 자, 모양을 잘 만들어 놓는 이런 종목들 움직임도 또 이렇게 같이 체크를 해보시고요. 자, 어제 오토앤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이게 자, 좀 시간 갖고 이렇게 좀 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의견을 드렸었던, 왜냐면은 요런 요때 이제 가격 우리가 요때도 지지 받았었고, 예, 12,500원 자리에서 스타트를 하고, 그리고 어제 그 가격과 61선 자리 안착한 요런 움직임이었는데 오늘 장중에 한 8.7% 그래서 아침부터 잘 올라온 다음에 우선 또 윗꼬리 남기고 내려와 있는데, 이런 종목들도 계속 또 움직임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석경에이티 기억나시나요? 자, 이때 이제 거래가 한번 터지고 나서 다시 밀려 내려왔습니다. 밀려 내려오면서 이때 저점을 지지하고 요 자리에서 다시 한번 거래가 터지면서 들어 올리면서 아, 요때는 좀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우리 봤었던 요 종목인데 내려와서 36일선 깨지 않고, 그리고 어제와 그제도 이런 36일선에서 아래꼬리 단 이후에 제가 오늘 18,000원 조금 넘어 18,000원 이런 요 가격에서 아마 또 아까 톡 여기 방에도 의견을 드렸어요. 이거 돌파 관심으로 한번 좀 보는 게 어떨까라고 했는데 다행히 종가로 잘 고가로 마감을 하면서 18,800원 이런 자리 밀리지 않고 다 올라섰습니다. 다음 주에도 이제 이런 자리에서 자, 다시 지지되면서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박셀바이오도 야, 얘도 오늘 막판에 거래가 들어오면서 들어 올렸어요. 아침엔 조금 재미없어갖고 아 이거 또 306 자리에서 아 또 오늘도 못 넘고 이번 주 마감 하나 이렇게 싶었는데 막판에 또 들어 올리면서 종가를 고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도 다음 주에 움직임 꼭 같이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뭐 빗썸 관련한 종목 중에 비덴트는 얌전한 반면에 티사이언티픽이 오늘 9% 상승하면서 다시 306 자리에 붙여놨고요. 시간 외에서 또 조금 상승 움직임 다음 주에 좀 요 위에서 시작을 한다라면 또 관심 갖고 봐야 될 위치고요. 버킷스튜디오도 오늘 또 밀리지 않고 오늘 자리를 만들어 놓는 이런 종목. 버킷스튜디오는 그때 헌트 8월 10일 개봉도 있기 때문에 그런 이슈도 있다라는 거 한번 말씀드렸으니까 같이 체크해서 보시도록 하고요. 뭐 키다리스튜디오도 거래 나온 이후에 얘도 이 720선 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이때 거래 나오면서도 못 넘고 이번에도 못 넘고 오늘도 그 자리까지만 터치하고 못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런 자리 올라서고 또 지지되는지 계속 움직임 추이 확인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CBI는 이때 이제 바닥에서 거래 터지고 나서 움직임 보고 있는데 얘도 이제 720선 올라오고 계속 연일 양봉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아 좀 눌러주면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했는데 오늘도 10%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 또 이제 시간외에서 이제 무증 또 얘가 다 나오면서 또 올라가는데 다음 주에 어떤 움직임 보여질지 뭐 여기서 못 잡았고 <laughs> 지금 계속 올라가는 거 좀 구경만 하게 될 것 같긴 한데 이런 종목들 움직임 이렇게 또 있었던 부분도 한번 또 체크해서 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제 계속 아래에서 올라오면서 306 자리에 붙여놓는 아모텍 움직임도 있고요. 자, 그 외에 또 관심 갖고 볼 수 있는 게 우선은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에도 어제 상한가로 마감을 했죠. 그래도 또 앞선 고점 그래서 이렇게 체크해 놨던 이때도 이제 못 갔었던 요 가격 있죠. 이렇게 또 선 그어놓고 체크를 했었다라면 오늘 그 자리 항상 갈 자리 못 간 그런 움직임이라면 밀린다. 갈 자리 못 가면 밀리는 거예요. 지지되는 자리도 더 안 내려가고 안 내려가고 안 내려가면 올라가는 거고요. 그래서 항상 앞선 고점 물량 조절해야 되는 부분도 이런 부분 또 종목들 공부할 때 체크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 306 자리 이렇게 또 거래 터지면서 올라오고 나서 오늘 밀리지 않는데 요 자리 깨고 내려오면 다음 주엔 안 볼 거고요. 그리고 또 이런 자리 도지로 지지되는지 아니면 거래가 없이 이렇게 또 자리 지켜주는 종목들 체크해서 봐야 됩니다. 모아텍도 마찬가지예요. 모아텍도 거래 터지면서 의미 있게 움직였는데 지금 오늘도 5% 하락이긴 거래가 없어요. 이번 주에 거래가 없이 내려와 있고 지금 경고 딱지를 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경고 해제 이런 부분 눌려놨다가 지지되는 자리에서 다시 한번 또 치고 가는 움직임이 나오는지 이런 종목도 다음 주에 관심 갖고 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서암기계공업도 오늘 자리를 또 4% 최근에 이제 거래가 한번 들어온 이후에 밀리지 않고 방향을 만들어 놓는데 또 30분봉 요때 한번 거래가 나오면서도 못 넘었었던 자리를 종가의 자리를 지켜주더라고요. 그리고 뭐 시간에서도 밀리고 하지 않는 움직임인데, 자, 이런 자리에서 또 다음 주에 이런 61선 이런 자리 또 돌파하고 올라갈 수 있는지 보려고 하면서 대모 뭐 이런 종목, 뭐 혜인 뭐 이런 관련한 종목들, 재건 관련한 종목들도 움직임들이 바닥에서 이제 천천히 다져놓고 슬금슬금 올라오려고 합니다. 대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또 외국인 관심 가져주면서 이런 저점 자리에서 방향 돌려지는지도 보여야 될 것 같고요. 뭐 혜인 말 나온 김에 보면, 자, 요 관련한 움직임 종목 테마에서 움직임들이 같이 이제 좀 방향 돌려주죠. 지금 거래 없이 거래가 한 번씩 생기면 또 끼있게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종목군들 움직임들이 또 체크돼서 전 다음 주에 이런 종목들 보려고 하면서 또 수산중공업도 마찬가지예요. 바닥에서 이렇게 좀 고개 살짝 돌려보는 종목들 다음 주에 좀 유심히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스맥도 마찬가지거든요. 요때 지금 저점 이렇게 좀 쌍바닥 최근에 찍고 나서 지금 이렇게 방향 돌려주면서 오늘 21선 안착하는 이런 종목들 움직임, 거래가 조금 실리면 한 번씩 올라올 수 있는 종목들, 앞에 끼있게 움직인 종목들 잘 체크하면서 다음 주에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다음 주말에도 이런 종목들 모아서 또 다음 주 관심 종목으로 같이 의견 나누도록 할 거고요. 오늘 또 바닥에서 거래 터진 종목들, 또 디딤도 있었고 306 안착을 못하고 거래 터지면서 윗꼬리 잇고 내려왔죠. 그다음에 뭐 피제이전자도 바닥에서 거래가 터졌고 아주스틸 마찬가지고요. 10% 상승, 뭐 와토스코리아도 또 306 콕 찍고 윗꼬리 찍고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실적 관련해서 레드캡투어 같은 경우에도 대량 거래와 함께 윗꼬리 쭉 남기고 내려왔는데 이런 종목들 잘 또 관심 종목에 두고 다음 주 움직임 체크하면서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공유를 하고요. 또 주말에 또 방송으로 또 다음 주 우리 또 먹거리 종목들 잘 찾아서 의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들 많으셨고요. 오늘 방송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